이 스펙으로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이게 이십만 원대 가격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좋습니다. 동작 속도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빔 프로젝터를 가져왔는데 어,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캠핑 매니아이기도 하지만 빔 프로젝터를 정말 좋아해요. 얼마만큼 좋아하냐면 빔 프로젝터 한 네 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빔 스크린도 백이십 인치짜리를 설치를 해놨어요. 그만큼 저는 이 빔 프로젝터를 자주 사용하고요. 그리고 캠핑에서도 정말 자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빔 프로젝터를 구매하려고 하면은 가격이 많이 비쌀 거예요. 저렴한 것부터 뭐 진짜 비싼 거는 몇백짜리도 있기는 하고, 저도 고가의 제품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근데 빔 프로젝터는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인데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빔 프로젝터는 밝기가 올라갈수록 해상도가 올라갈수록 비싸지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스펙으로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이런 생각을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빔 프로젝터 중에 이거랑 똑같은 스펙의 제품이 하나가 있는데 그 제품 가격이 구십만 원대예요. 근데 이 제품은 이십만 원대에 똑같은 성능을 가진 제품이에요. 제우스 엘 천이백이라는 모델인데 full 에이치디 빔 프로젝터에 거기에 더해서 천 안시 루멘을 가진 빔 프로젝터입니다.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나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성비 있게 나왔는지 저랑 오늘 이 제품 리뷰해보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우스 빔 프로젝터는 미니빔 프로젝터를 많이 생산하는 업체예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엘이디 빔 프로젝터를 내놨고, 이제 미니 빔 프로젝터가 아닌 일반 빔 프로젝터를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그 알리에서 중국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이 스펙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이 가격에. 근데 나온 게 정말 신기합니다. 물론 찾아보면 비슷한 제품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알리는 에이에스 문제가 있죠. 근데 요거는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에이에스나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 일 개월 만에 이 차 완판을 한 제품이에요. 그만큼 가성비가 정말 좋게 나와서 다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판이 됐겠죠. 이 제품은 미니 빔 프로젝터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 사이즈와 부피와 그리고 무게가 있는 빔 프로젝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이 스펙의 사이즈가 줄어들면은 좋겠죠. 다만 그렇게 되면 될수록 가격은 정말 급상승합니다. 이거에 한 반만한 크기의 똑같은 스펙의 빔 프로젝터들이 브랜드 제품은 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 천이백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으로는 본체, 리모컨, 자, 전원 단자, 그리고 이렇게 뭐 렌즈 닦으라고 극세사 원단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되게 심플한 화이트 컬러에 이제 블랙으로 배색 느낌을 줬어요. 이게 가성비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틱이 엄청 고급스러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엄청 싸구려틱하지도 않아요. 그냥 딱 중간 정도의 그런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고, 전면 쪽으로는 렌즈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뭐 센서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아마 오토포커스 혹은 뭐 keystone 센서가 이쪽에 들어가 있을 거고, 그리고 상단 쪽으로는 물리 버튼이 있어요. 혹시나 뭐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거나 혹은 리모컨 없을 때 이렇게 물리 버튼을 이용해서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스피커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는 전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단자 들어가 있고, 물론 뭐 optical 단자나 이런 게 있으면 좋기는 하겠지만 이게 가성비 제품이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씩 드릴 텐데, full 에이치디 빔 프로젝터입니다. 보통 full 에이치디 빔 프로젝터들은 금액이 정말 비싸거든요. 보통은 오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제품은 이십만 원대 제품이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 풀 에이치디면은 집에서 백 인치, 백이십 인치까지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뭐 캠핑이나 이런 데서 육십 인치로 사용하기에는 정말 차고 넘치는 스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무조건 해상도만 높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해상도가 만약에 풀 에이치디인데 안시가 뭐 백, 이백이면은 사실 좀 아쉽죠, 많이. 왜냐면은 안시루멘은 이 제품의 밝기를 나타내는데, 안시루멘이 높으면 높을수록 밝은 환경에서 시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가정에서 쓰는 것들은 천 이상 되면은 밝다고 표현이 되는데 이 제품은 천 안시 루멘입니다. 오백만 돼도 사실 암막 커튼 쳐놓고 사용을 하면 보이긴 하지만 밝기가 밝으면 밝을수록 좋기는 하거든요. 다만 밝기를 높일수록 어떻게 되냐면 단가가 많이 높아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풀에이치디의 천 안시루멘은 사실 국내 브랜드 제품들 비슷한 거 찾아보시면은 적어도 육십, 칠십, 팔십, 뭐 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풀에이치디의 천 안시 루멘인데도 이십만 원대 가격이라는 거는 진짜 저렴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물론 알리 제품들 있을 수 있지만 에이에스 안 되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내장 오에스가 있어야 돼요. 내장 오에스라는 건 뭐냐면 다른 선 연결 없이 이 빔 프로젝터 안으로 넷플릭스나 뭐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들, 유튜브들을 자체적으로 실행을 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구 점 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오에스를 통해서 유튜브나 뭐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좀 이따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당연히 초점 잡을 필요 없이 알아서 초점을 잡아주고요. 거기에 더해서 상하, 좌우 keystone도 돼요. 만약에 안 맞으면은 미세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명암비 중요하죠. 동적 명암비 이십만 대 일이에요. 그래서 영화 같은 거 감상하실 때 정말 좋겠죠. 또 내장 스피커는 오 와트거든요. 오 와트면은 그냥 가정에서 사용하기는 충분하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십 와트, 이십 와트 되면은 좋지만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제품들 소리를 그렇게 최대로 키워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거의 그 앞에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로만 사용을 해서 사실 오 와트면은 출력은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하고요. 다만 이제 좀 사운드 음질이나 이런 게 부족할 수도 있기는 한데 그건 제가 좀 이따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일단은 대략적인 스펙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시연을 하면서 이 제품 화질 어떤지 밝기 어떤지 그런 것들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빔 프로젝터를 켰는데 넷플릭스, 유튜브, 그리고 미러링, 뭐 앱스토어에서 다양한 앱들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영상은 조금 이따가 틀어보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다양한 설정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와이파이 연결하고 블루투스나 뭐 핫스팟을 이용해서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뭐 밝기 조절, 화면 keystone 조정, 뭐 줌 조정 이런 것도 되네요. 확대는 안 되고 축소는 가능하거든요. 화면 사이즈 맞출 때 이렇게 줌 설정 해가지고 맞추면은 훨씬 더 편하게 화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keystone도 당연히 자동 keystone도 있고요. 그리고 keystone 약간 안 맞으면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미세 조정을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인터페이스들은 되게 직관적이게 되어 있네. 이런 것들 살짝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세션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놔서 초보자 분이라고 하더라도 쉽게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영상을 틀어봤거든요. 영상을 틀었는데 뭐 화질이나 이런 거는 딱 풀에이치디 같아요. 그리고 밝기도 천 안시 루멘으로 꽤 괜찮고, 지금 명암비를 보여주는 화면을 제가 틀어 놓은 건데 명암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어두운 화면 볼 때 또 명암비가 이십만 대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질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좋아요. 확실히 풀에이치디 화질이 좋긴 좋네요. 저도 뭐 빔 프로젝터 여러 개 가지고 있지만 지금 제가 한 백 인치 정도 사이즈를 해준 건데도 뭐 화질이 뭐 어디가 깨진다거나 하지 않고 잘 보이고 있습니다. 색감을 보여주는 장면에서도 색감이나 이런 것도 잘 보여지고요. 이게 이십만 원대 가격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미러링도 연결을 했어요. 제가 아이폰인데 이거 미러링 버튼 하나 누르니까 바로 연결이 되네요. 동작 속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것들 지연 시간이 살짝 있는데 미러링 괜찮습니다. 자, 애기랑 <laughs> 놀러 갔던 사진인데, 자, 동작 속도를 한번 보세요. 동작 속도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틀고 있는데
작다고 했어요. 와, 이거 생각보다 진짜 큰데요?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죠?
끊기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페예요.
엄청 부드럽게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어, 여름이니까.
안드로이드 폰이 없어서 안드로이드 폰은 연결을 못했는데 아이폰이 잘 되니까 안드로이드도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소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me. I guess I take it back. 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I know that summer was a big mistake.
저는 사실 사운드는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사운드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사운드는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괜찮네요. 저는 보통 이런 저렴한 것들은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을 하는데 요거는 진짜 괜찮네요. 한번 비트 있는 걸 들어볼게요.
I so, whoa, let's get it. Whoa, whoa, whoa. Clear out the room, I'm coming through. They wanna see what I'm about. Yeah, I got skills, do it for the thrill. I'm on a paper route. Extra, extra, read about it. I'm today's trending topic. I put commas over bullshit. Yeah, I put that on mama.
그냥 이 상태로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소음이 없지는 않아요. 근데 어, 소리를 키면은 소음은 거의 안 느껴지거든요. 어, 소형 빔 프로젝터들은 이것보다는 덜하긴 하는데 이거는 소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소리를 키면은 돌아가는 팬 소리는 묻히는 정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우스 L twelve hundred 빔 프로젝터를 리뷰를 했는데 진짜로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거를 느꼈어요. 사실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풀에이치디와 천 안시루멘이 쉽지는 않거든요. 비슷한 스펙들 아마 찾아보시면은 금액대 어느 정도인지 대충 아실 거예요. 물론 배터리가 내장이 된 제품은 아니고 그리고 부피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휴대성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만큼 줄이고 배터리 넣으면은 단가 상승이 되는데 전원만 연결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사실 이 정도 사이즈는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더라도 사실 이십만 원대는 정말 저렴한 제품이에요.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그만큼 잘 나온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캠핑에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요즘에 이제 캠핑에서 뭐 티비나 빔 프로젝터 이런 것들 많이 들고 다니시는데 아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티비, 뭐 루멘 티비 이런 거 깨진 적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빔 프로젝터는 그런 파손의 위험에서 덜하고 뭔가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이 있죠. 그리고 티비보다는 화면도 훨씬 더 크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제가 아까 뭐 백에서 백이십 인치가 적당하다고 했지만 최대 한 백오십 인치까지도 사용은 가능해요. 어, 나는 좀 저렴하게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저렴한데 풀에이치디와 안시루멘이 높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셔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